네, 이지코어입니다. 오늘은 6100점대 아직 얼토석이죠. 얼토석 일단 시즌 초에 써보고 있긴 한데 느낀 점은 거의 모든 상대를 로켓질로 이겨야 한다는 거. 일단 오늘 볼 건 삼총사랑 엘골 먼저. 진짜 거의 모든 상대를 거의 로켓질로만 이겨야 되고 석궁은 수비로밖에 못 쓰는 느낌이라서 사실 석궁덱이라는 느낌보다는 로켓덱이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긴 해요. 자, 지금 제 패가 지금 이거 패를 뭐 뺄 게 없죠? 그래서 기다렸습니다. 방금 패는 최악이었고 다행히도 상대가 먼저 패를 빼줬죠. 바두마겐 수비 석궁. 상대는 아마 제가 패를 안 내는데 석궁인 걸 보고 어이가 없어서 이모티콘을 날렸겠죠. 양심 없는 새끼라고. 자, 뒤에서 엘골, 전 뇌전. 엘골 수비는 뭐 로켓각이 나오면 로켓각을 가급적 쓰면 쓸 수 있을 때 써야 되고, 지금은 상대가 바보같이 들어왔죠. 자, 지금 이거 막기 거의 불가능이거든요. 상대가 워낙 이상하게 들어와서. 그리고 제가 토네를 이제 얼토석이니까 쓰잖아요. 베드 저따구로 오면 그냥 바로 깨웁니다. 진짜 토네 안 쓰던 뇌석 시절에는 맨날 뭐 베드 가운데다가 내니까 혼내주고 싶었는데 이제 토네이도니까 가능하죠. 뒤에서 차근차근. 일단 베드 나오면 베드로 석궁을 자를 생각이 거의 한 99% 들 수밖에 없는데 미리 대기하고 있었죠. 자, 이제 1드랑 엘골 로켓 맞춰줍니다.
이게 저번에 뭐 기블린을 관련해서 약간 영상을 보고 있을 때 설명을 하더라고요. 그 엘골과 4코 이상의 유닛이 같이 있을 때 로켓을 맞추는 게 좋다. 그게 이 덱한테도 거의 통용되는 것 같아요. 초반에 넣은 딜이 있기 때문에 제가 좀 리드하고 있죠. 계속 수비 속공 박습니다. 근데 상대가 일드랑 베드를 저렇게 빼는 건 좀 오바가 아닌가 싶은데 엘골은 혼자 와서 혼자 가고 있는데 지금 뇌전 하나, 아니 그 속공 하나 자르려고 지금 뭔 지랄인지. 이건 너무 로켓각 같아서 일단 던졌어요. 로켓에서 로켓을 맞고도 사는 힐러 당신은. 상대가 엘골을 왜 늦게 낸 거지? 그냥 판단이 늦은 건가? 일단 이제 남은 건 수비만 하면 되죠. 상대 뭐 이제 이대로 가면 지니까 그냥 앞에 유닛 다 꼬라박는데 이 덱은 수비가 강해서 충분히 막죠. 어, 로켓각. <laughs> 나 같아도 화나겠다 씨. 대충 보니까 엘골 넣을 것 같은데 이것도 로켓각을 피할 수가 없죠. 엘골은 골렘이랑 다르게 뒤에 붙이는 유닛이 많고 엘릭서가 높기 때문에 로켓각을 피하는 게 진짜 힘들죠. 일단 얼토석 하면서 그냥 느낀 거는 그냥 극초반에 석궁각 있으면 잡고 아니면 그냥 다 로켓으로 승부해야 돼요, 거의 다. 이 삼총사는 초반에 거의 게임 끝날 뻔 하긴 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또 역전이 됩니다. 어, 스포해버렸네. <laughs> 일단 상대가 지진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난해할 수는 있어요. 일단 로얄 호그 나올 게 여기서 알곤 있는데 상대가 힐 스피릿이 조금만 더 빨랐다면 진짜 까다로웠겠죠. 약간 얼법 얼법 토네덱이 머스킷에 약해가지고 저렇게 머스킷에서 중앙 싸움 해버리면 굉장히 힘들거든요. 여기서 지진 보고 아니 하면서 여기서 삼총사인 건 사실 몰랐어요. 여기서. 왜냐면 그냥 맞춰 빼고 머스킷 넣었나 보다 했는데 여기서 이게 여기서 했던 공격 판단들 거의 다 실수였던 것 같아요. 겁나 아프죠. 엘릭서도 다 버렸고. 이거 오케막누 하다가 상대가 생각 없이 들어왔어요. 이건 만약에 방금 상황에서 상대가 5엘릭서 되자마자 찌르거나 아니면 뭐 가르거나 혹은 뒤에서 뭐 유닛 천천히 뽑아오면 저는 이길 방법이 없었죠. 자, 일단 첫 번째 속공, 버리는 속공, 버리는 속공으로 로얄 호그 뺍니다. 로얄 호그 빼고 뒤에서 유닛으로 로얄 호그랑 유닛 잡으면서 두 번째 속공, 이게 진짜 속공이죠. 상대 탱커는 머스킷밖에 없고 심지어 위치 이상하게 놨네. 이렇게 석궁 운영이 뇌석할 때는 이 석궁 운영을 메인으로 하면서 그 운영을 했는데 얼토석을 하니까 이렇게 석궁 버리는 운영은 거의 할 일이 없더라고요. 갑자기 삼총사 나와서 깜짝 놀랬지만 쇼부 봅니다. 여기서 쇼부를 본 건 여기서 수비하면 그냥 엘릭서 손해보고 게임 끝날 것 같아서.
이제 여기서 로켓 막 다다다닥 막 연타하고 있었거든요. 로얄 호그보다 빨라야 된다고. 빨랐죠? 아, 얼토석이 어렵다 은근. 어려운데 뭐가 어렵냐면 지진이 많아서 어렵다 씨. 이게 호지는 괜찮은데 뭐 스파키나 뭐 삼총사에 섞어 써버리니까 새끼들이 뭐 이렇게 섞어 써버리니까. 일단 6100까지 왔고 다음엔 순호 영상 올려볼까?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